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스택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스택스 코인 지금 이천백삼십삼 원. 자, 밑에 쭉 빠지고 빠지고 이러한 구간들을 쌍바닥 잡아준 다음부터 천칠백오십 원 재반등 다시 이천 원 돌파해주고 안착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택스 코인 지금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런 걸 보고 어떤 분들께서 그래도 좀 고점 대비해가지고 많이 빠졌고 반등도 시원찮다, 이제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물론 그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왜? 지금 비트코인 움직임이 어떻습니까? 지금 비트코인 움직임이 자, 고가권 찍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고 있어요. 바닥을 잘 잡아주고 있지만 영 시원찮단 말이죠. 그죠? 자, 더군다나 비트코인 예측 사이트에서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조만간 한번 폭락이 나올 것이다. 폭락이 나오고 다시 한번 재반등으로서 본래 위치를 회복한다 하더라도 당분간은 폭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바로 미 연준에서도 삼월달에 바로 금리 인하 할 것 같았는데, 자, 너무 섣부른 판단이다. 당분간은 동결할 예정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매파적 성향이 강하게 금리가 동결된다라고 하면 무슨 의미겠습니까? 그만큼 채권이 의미가 있어진다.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 쪽으로 돈이 흘러들 이유가 당분간은 줄어들 것이다 라는 거죠. 이러한 전반적인 세계 정세를 보더라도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하면서 날아가기에는 아직은 좀 이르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당분간은 위아래 횡보하면서 이렇게 큰 폭발은 없어 보이는데요. 자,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지금 그러면 그렇다고 지금 팔아야 될까요? 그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게 함정입니다. 자, 오르지 않는다고 바로 팔아야 된다. 자, 그런 분들은 결국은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오른다고 결과적으로 꼭지에 물려 사고 내린다고 바닥에서 팔면 도대체 언제 부자 되겠습니까? 그죠? 우리는 정반대로 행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밑으로 내려갈 때, 거래량 줄면 내려갈 때 충분히 매집하고 다시 한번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조금씩 분할 매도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 스택스 코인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좋은 모습 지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도 밑으로 더 이상 쭉 빠지지 않고 바닥 잘 잡아주면서 고가권에서 이천 원대 라인 매물대 만들어주면서 횡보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의미 그리고 스택스 코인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는 이유 다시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먼저 차트적인 의미 먼저 말씀드려볼게요. 스택스코인 어떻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요 핵심 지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드린 요 핵심 지표 열심히 거래량 동반하면서 뚫어준 다음부터 지지받아주고 미친 듯이 올라줬다. 그죠? 기가 막히게 여기 찍고 빠져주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빠지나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고 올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이런 핵심 지표뿐만이 아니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삼십 선조차도 제대로 닿지 않고 밑으로 쭉 올라가고 있었어요. 계속해서. 그죠? 그리고 나서 일주일선까지 급등선으로 잘 타고 계속해서 올라가주는 너무나도 끼 좋은 그런 종목입니다. 그런 종목이 지금 다시 한번 칠 일선 타고 사 일선 안착해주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 핵심 지표까지 다시 한번 안착해주고 그 위에 상단선에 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무엇이겠습니까? 아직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살아있다라는 거고, 더구나 밑으로 투매가 일어날 때 어때요? 거래량이 굉장히 적게 빠졌죠? 그래서 더 이상 팔 사람이 없다. 이 밑으로는 위쪽으로 계속해서 사 모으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무조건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무조건 모아야 되는 이유, 바로 다름 아닌 반감기에 있습니다. 반감기. 자, 반감기 한번 간단히 설명드려보자면, 자, 반감기 차트인데요. 기본적으로 고점 찍고 밑으로 쭉 빠지고 반감기 이후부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저희 결국은 전고점 돌파. 그리고 나 다시 한번 반감기, 반감기 이후에 살짝 밑에 한번 투매는 있었어요. 자세하게 보신다면 이 투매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이때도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량 어마어마한 투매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결국은 전고점 돌파. 그리고 역시나 어마어마한 상승 이뤄주고 다시 한번 반감기 이후에 자, 시간 좀 끌어주다가 결국은 전고점 돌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반감기 얼마 안 남았죠. 기간 조금 남았지만 겨우겨우 해가지고 도착한 다음부터 결국 갈 곳은 전고점 돌파다 이 말입니다. 자, 비트코인 이번에 전고점 돌파하지도 않았어요. 칠천만 원 되지도 않았거든요. 그런데도 모든 알트코인들이 지금 다섯 배, 열 배씩 뛴 종목들이 허다하다. 그런데 만약에 전고점을 돌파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기존에 있는 모든 코인들 미친 듯이 날아갈 거고, 그 중에서 우리 스택스 코인 같은 경우는 더욱더 위쪽으로 치솟을 텐데요. 월봉 차트만 보셔도 우리 스택스 코인이 얼마나 끼가 좋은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권에서 거래량 어마어마하게 들어주고 나서 저점 올리고 다시 한번 쌍바닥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올려주고 있죠. 월봉상 추세도 저점 올리고 고점 계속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상승 추세다 이 말입니다. 더구나 상장한 이 시가는 이미 다 뛰어넘었고 한번 물량대 소화해 준 다음부터 지금부터 위쪽으로 올라간다면 지금 진짜 세력 맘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천 원대 굉장히 높은 가격처럼 보이지만 전고점까지 불과 세 배밖에 안 됩니다. 세 배밖에. 지금 막 다른 코인들 오, 다섯 배, 열 배씩 우습게 가잖아요. 그런데 스택스 코인 어떻다? 이제 겨우 이천 원이다. 그럼 살짝 눌려준 다음에 다시 한번 이슈 받아가지고 미친듯이 오를 수 있다는 건데요. 그러한 스택스 코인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런 곳에 더 떨어진다면 세력 입장에선 더욱더 많이 비중 사가지고 꼬리 밑꼬리 잡아줄 겁니다. 그죠? 아, 그리고 요 핵심 지표 어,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은데 요 받아가시고 싶으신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따로 저 텔레그램 톡방 들어오신 분들께 다 설정해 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엄청나게 강력한 지표입니다. 특히 단기성 지표에 굉장히 잘 맞는데요. 스토리지 코인 보면 어떻습니까? 역시나 어, 역시나 이 지표 지나자마자 미친 듯한 상승, 그리고 지지받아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거 보실 수 있을 테고, 아발란체 또한 마찬가지죠. 자, 여기를 엄청난 거래대금과 함께 뚫어주고 나서 지지받아주고 미친 듯한 상승. 제가 이런 단기성 추천 종목들도 많이 드리는데 그 중에 참고하는 핵심 지표 중에 하나니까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는 다 받아가셔가지고 매매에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면 뭐 정말 쉽죠. 자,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지표, 지표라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요 핵심 지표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러한 지표뿐만이 아니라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매수 어디서 해야 될지, 그리고 단기적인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